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즐거운 수학 공부를 책임져 줄 부임쌤이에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바로 정수와 유리수입니다. 오늘 정수와 유리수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핵심 콕콕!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수와 음수. 1. 서로 반대되는 성질의 수량을 나타낼 때 양의 부호 플러스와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영상은 플러스, 영하는 마이너스, 이익은 플러스, 손해는 마이너스, 지상은 플러스, 지하는 마이너스 등 이렇게 반대되는 성질의 수량에 양의 부호 플러스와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 사용합니다. 2번 양수. 양수는 양의 부호 플러스가 붙은 수입니다. 예를 들어 2, 3, 3분의 1, 4분의 3 등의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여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4분의 3 등입니다. 3번 음수. 음수는 음의 부호 마이너스가 붙은 수입니다. 예를 들어 1, 4, 3분의 2, 4분의 1 등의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4분의 1 등입니다. 단, 여러분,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1번 영상 3도씨를 플러스 3도씨로 나타낼 때 영하 3도씨는 마이너스 3도씨로 나타낼 수 있어요. 2번 5kg 감소를 마이너스 5kg으로 나타낼 때 7kg 증가는 플러스 7kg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3번 해발 100m를 플러스 100m로 나타낼 때 해저 20m는 그럼 마이너스 20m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한번 알아봅시다. 1. 양의 정수는 자연수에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인 수입니다. 예를 든다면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등을 말해요. 그런데 양의 정수는 양의 부호 플러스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
2. 음의 정수는 자연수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수입니다. 즉 예를 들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등이에요. 3. 정수는 양의 정수, 즉 자연수, 0, 그리고 음의 정수 모두를 일컫는 말입니다. 4. 유리수. 유리수는 분모 분자가 정수인 분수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수입니다. 여기서 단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 정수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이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2.4, 마이너스 3.2 등등이 있습니다. 이때 양의 유리수도 양의 부호 플러스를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어요. 아래표에서 주어진 수들을 자연수, 정수, 유리수로 분류해 보겠습니다. 표 안의 수는 모두 분모 분자가 정수인 분수이므로 5분의 4, 0, 마이너스 1.2, 3, 마이너스 2, 3분의 2는 모두 유리수입니다. 그리고 0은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닌 정수입니다. 마이너스 1.2는 정수 아닌 유리수입니다. 3은 양의 정수로 자연수이면서 정수입니다. 마이너스 2는 음의 정수로 정수입니다. 3분의 2는 정수 아닌 유리수입니다. 3. 수직선. 수직선은 첫째, 원점, 기준이 되는 점 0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여기가 바로 원점 수직선에서 기준이 되어주는 점 0이 됩니다. 그럼 수직선은 무엇일까요? 원점을 기준으로 그 점의 오른쪽에는 양수를, 왼쪽에는 음수를 대응시켜 수를 적은 직선을 말해요. 0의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가면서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0의 왼쪽으로 한 칸씩 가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3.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의 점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1, 3분의 1, 2분의 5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어 봅시다. 수직선 위를 보면 마이너스 3.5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4의 중간에 찍혀 있죠. 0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3.5만큼 간 곳이 마이너스 3.5입니다. 즉, 마이너스 1은 0으로부터 왼쪽으로 한 칸 간 곳, 여기입니다. 3분의 1은 0의 오른쪽으로 3분의 1만큼 간 곳이니까 0과 1 사이를 3등분하여 한 칸 간 곳, 여기겠네요. 마지막으로 2분의 5는 2와 2분의 1이므로 2만큼 가고 2분의 1을 더 가야 하니 2와 3의 중간에 나타내면 됩니다. 핵심 콕콕을 통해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다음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찾아 네모 안에 써 넣으시오. 보기에 보니 정수, 음의 정수, 자연수, 유리수가 있네요. 그럼 1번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를 통틀어 정수라 합니다. 2번 분모 분자가 자연수인 분수에 양의 부호를 붙인 수를 양의 유리수라 하고 음의 부호를 붙인 수를 음의 유리수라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과 0을 통틀어 유리수라고 합니다. 2번 음수로 나타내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양수와 음수는 서로 상반된 성질로 위로 올라가거나 따뜻해지거나 양이 늘어나거나 하는 것에는 양수를 주로 쓰고 그 반대의 의미에는 음수를 주로 씁니다. 따라서 1번 지상 3층, 3번의 산의 높이 1915m, 나의 키 160cm, 몸무게 5kg 증가는 모두 양수로 나타내어지고 음수로 나타내어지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2번의 영하 5도씨입니다. 영하 5도씨는 바로 마이너스 5도씨로 표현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겠죠.
다음 수 중에서 음의 정수와 양의 정수를 각각 찾으시오. 설명에서 들었다시피 양의 정수는 자연수에 플러스 부호를 붙이거나 생략 가능한 수라고 했어요. 수를 살펴보면 5, 2, 플러스 3, 약분해서 2가 되는 2분의 4가 바로 양의 정수입니다. 그럼 자연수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 약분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마이너스 3분의 6은 모두 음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수 중에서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각각 찾으시오. 정수는 양의 정수, 즉 자연수 0, 음의 정수이므로 0, 마이너스 3을 나타내는 마이너스 3분의 9, 플러스 4, 그리고 8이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5.3 이렇게 두 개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수학 공부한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